그래 그래 그래. I love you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아, 죄송합니다. 여드름입니다. 아, 너무 크게 나가지고 뭔지 모르겠어요. 예, 두 군데에 나가지고요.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선대 이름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. 아, 그런가? 아, 예, 너무 크게 나가지고. 예, 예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네. 네 개? 아, 그래요? 어, 못 들었는데. 아, 감사합니다. 네. 오늘 오에스티랑 거리가 먼데. 연극에서 노래 부르고. 아, 네. 아, 죄송. 어, 네. 몰라요? 뭐 해보시겠어요? 이래서 내가 했는데. 그냥 했어요. 아, 그래. 언젠가 뭐 세련돼지겠죠. 감사합니다. 어, no. 아무튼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끝까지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도요. 너무 재밌어요. 네. <laughs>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다들 좋은 밤 되시고 건강하시고. 어, 놀라셨죠? 죄송해요. 저 여수에 다녀왔어요. 여수 엑스포역. 네? 네. 돌산 갓김치랑요. 돌게장. 네, 갈치조림. 예. 네, 근데 여드름이 났어요. 와, 진짜 벌에 쏘인 수준. 막 칙칙 이거 발랐는데 따가운 거 있잖아요, 바르면 아 이렇게 되는 거. 아, 쓸데없는 말하고. 아무튼 오늘 너무너무 다들 좋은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나이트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어, 편지, 레터.